리쉬안하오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중국 갑조리그 대국입니다. 박정환 구단이 흑번인데요. 박정환 구단이 여기 침투로 오니까 리쉬안하오 구단 놀라운 수가 나옵니다. 보통 생각하는 수는 이렇게 다가가가지고 뛰고 뭐 뛸 자리 뛰면서 그 기본 행마들 해가지고 진행되는 바둑이거든요. 근데 리쉬안하오 구단이 둔 수는 역계 짚는 수. 이 수도 물론 모범적인 수인데 역계 짚는 수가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인공지능 블루스팟이었습니다. 좀 처음 본 수였는데요. 이거는 뭐 사전에 거의 연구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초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수였던 것 같고요. 박정환 구단이 이 수가 오니까 밀고 늘 때 뛰었는데 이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찔리는 약점이 있어서 실전에서도 이게 노려졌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뭐 두 칸을 뛴다든지 그냥 아니면은 밀고 나서 두 칸 뛴다든지 그런 쪽이 나왔을 것 같은데요. 밀고 나서 받았을 때 두 칸 뛰면은 이게 인공지능 추천수인데 이제 이런 교환을 다 해놓고는 밀어도 된다. 이렇게 두면은 충분히 흑도 둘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왜 안 좋았냐면 실전같이 됐을 때요. 일단 한번 미니까 늘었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가오니까 계속 여기 찌르고 끊는 약점이 신경이 쓰입니다. 이 찌르고 찔렀는데 지금도 흑이 안 두면은 찔리고 끊겨서 이 양쪽 어느 쪽 세 점이든 둘 중에 하나는 죽는 거거든요. 젖혔는데 늘고 여기를 젖히니까 이제 리쉬안하오 구단이 안 받고 이것만 해놓고 여기 잇질 않고 그냥 이걸 끊어가지고 이 세 점을 먹어버렸죠. 이렇게 됐을 때는 백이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백 승률이 84%로 초반에 압도적인 우세를 잡았고요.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는 이 세 점을 잡힌 게 좀 뼈아파가지고 여기서라도 지금 이 찌르고 끊긴 약점 이걸 보강해서 이 입구자를 뒀어야 되거든요. 이 수를 뒀으면 이제 약점이 보강이기 때문에 이게 귀가 좀 다치긴 하지만 선수로 약점 보강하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훨씬 승률이 좋았습니다. 이것이 인공지능 추천 수준인데 이러면 30% 이상 승률이 있었던 건데 실전처럼 이렇게 세 점을 먹혀서는 굉장히 안 좋았다. 초반에 완착이 나오면서 리쉬안하오 구단이 우세를 잡았고요. 박정환 구단이 이제 여기를 들어가가지고 또 이돌이 아직 미생이니까 이런 행마를 했는데 리쉬안하오 구단 입장에서 너무 두기가 쉬웠습니다. 이게 넘어가자는 수인데 차단이 그냥 눈에 보이고요.
이렇게 당장 씌워가는 거는 찌르고 찝기만 해도 되고 그냥 끊어도 될 것 같고 여러모로 흑이 백을 잡기가 힘들 것 같고요. 실전에 이렇게 늘었는데 붙이는 수도니까 양쪽을 커버하기가 좀 곤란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를 젖혔는데 결국에는 여기를 지켰을 때 맛보기 상황이 됐거든요. 어느 정도 맛보기 상황이 돼서 이거를 지킬 수가 없고 귀살이를 한 건데 여기를 먹혀서 실리적으로 굉장히 손실이 컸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여기 외세가 굉장히 백이 두터운 모양이 돼서 흑이 굉장히 안 좋았고 이거를 젖혀있는 교환이 또 컸죠. 백이 반대로 젖혀있는 게 선수고 백의 약점이 없어지면서 깔끔하게 외세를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역끝내기, 역으로 흑이 한 건데 후수 뽑아가지고 백이 큰 자리 가니까 계속 백이 좋습니다. 이렇게 귀에서 큰 자리 정리를 하고 이렇게 경쾌하게 뛰어나가서 이 우상에 있는 흑 세력을 견제하니까 초반에 여기를 다 잡으면서 실리와 세력이 조화롭게 앞서 나가고 있는 리쉬안하오 구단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붙이는 행마를 하면서 단수까지 선수하고 이거 활용해놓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버려버리니까 이 일대 모양이 아주 또 좋아졌어요. 그래서 박정환 구단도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응수를 바로 안 하고 그냥 이 두 점까지 살려서 이득을 취하니까 박정환 구단이 여기 붙여왔는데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이 약간 실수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받아뒀으면은 흑이 이렇게 끊어가는 건 자세가 너무 안 좋아서 사실상 힘들거든요. 거의 없는 수고, 이렇게 뒀을 때는 흑이 그냥 이 정도인데 가만히 연결해 놓으면은 이 한 점이 급소 자리에 와 있긴 하지만 일단 좀 머쓱하죠. 그리고 백돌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일대가 백의 세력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흑이 좀 바삐 움직이면서 살아야 되는 무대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자기 돌만 연결시켜 놔도 초반에 득점한 게 있기 때문에 꽤 좋았는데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나와서 이제는 끊겼거든요. 이 네 점이랑 여기 아래랑 끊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돌의 가치가 지금 빛을 발하고 있고, 이래서 조금 바둑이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 물론 바둑은 여전히 백이 좋지만은 이거를 이제 수습해야 될 때 여기를 또 타고 나오면서 이 흑 한 점 살려나면서 오히려 백 한 점을 잡았죠. 여기 7적으로 이득을 받고 이 백돌이 또 곤마로 떠가지고 백이 그냥 돌을 다 연결시켜 놓고 세력을 쌓았으면 흑이 바쁘게 이제 이 중앙을 깨면서 살아야 되는 바둑인데, 역으로 백이 이 백돌을 좀 수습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집으로도 그렇고 바둑 변수적인 측면에서도 흑에게 좀 희망이 생긴 그런 국면이 됐습니다. 꽃부리는 두터운 자리로 계속 압박을 해갔고요. 여기는 이제 미리 해놓은 게 있어서 기분 좋은 이제 선수 교환이 됐지만 어쨌든 계속 바깥으로 삶을 구해야 되는 그런 백의 입장이고, 박정환 구단이 여기선 득점을 좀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추격을 한 정도지 아직도 워낙 초반에 99% 대우세를 잡았기 때문에 백이 좋고요. 박정환 구단 여기를 끊어가면서 돌려치고 두 점 먹는 변화를 선택했는데 리쉬안하오 구단도 여기 연결시켜서 전혀 불만이 없었어요. 이게 이제 곤마가 아니라 완전히 살아갔고 이쪽으로 돌아가는 집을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았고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바둑을 그냥 쉽게 정리를 하면서 박정환 구단이 하고 싶은 대로 거의 다 해줬는데도 이 초반의 우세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바둑이 백이 두텁기 때문에 그냥 대충대충 돌을 갖다 놔도 백이 집이 불어날 때가 막 흑이 좀 노력해야 되는, 계속 깨로 막 들어와야 되죠. 이렇게 이쪽에 집 날 것도 깨로 들어오고 박정환 구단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 차이가 줄어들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거의 반면 승부를 유지하다가 리쉬안하오 구단이 그냥 알기 쉽게 두텁게 다 양보를 하고 박정환 구단이 조금 열심히 추격을 하면서 한 집 반, 두 집 반까지 줄어들었습니다만은 끝내기를 통해서 역전할 수 있었던 형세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결국에 이렇게 무난하게 진행되다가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돌을 거뒀습니다. 초반에 좌변에서 박정환 구단이 여기 뛰어가지고 찔리는 거 당하고 이것도 젖혀 이어서 3점 먹히고 또 여기서도 행마가 안 좋아서 이것도 죽고 이거 젖혀하면서 호수 뽑고 연달아서 실수가 나오면서 이쪽 바둑판 왼쪽에서 변화 끝났을 때는 승률이 거의 리쉬안하오 구단이 90%가 훨씬 넘었기 때문에 이런 초일류들 간의 대결에서 그 정도 승률을 뒤집기가 쉽지는 않죠. 리쉬안하오 구단의 완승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쉬안하오 구단이 초반에 역계 짚은 수가 좀 놀라운 수긴 했는데 정확히 블루 스팟이고 좀 생소한 수긴 했는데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연구를 통해서 미리 공부가 돼 있을 수 있고요. 인공지능 의심을 받는 기사긴 한데 오늘 바둑만 보면은 리쉬안하오 구단이 그냥 내용적으로 완승이긴 하지만 박정환 구단이 약간 초반에 못 둬가지고 초반에 실수를 해서 그냥 리쉬안하오 구단이 너무 어려운 수로 둔 게 아니라 그냥 당연한 수들을 두면서 우세를 잡은 바둑이라 뭐 인공지능 의심이 되는 그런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박정환 구단이 초반에 좀 못 뒀고 리쉬안하오 구단이 잘 둬가지고 완승을 거둔 한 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김지석 구단과 탕웨이싱 구단의 대국입니다. 김지석 구단의 100번인데요. 이 두 선수는 김지석 구단의 유일한 세계대회 우승이었던 삼성화재배에서 김지석 구단이 탕웨이싱 구단 2대0으로 꺾으면서 그 히스토리가 있죠. 김지석 구단이 거의 탕웨이싱 구단 천적인데요. 아주 쥐잡듯이 때려잡습니다. 이제 그래서 아마 자신감이 있을 거예요. 탕웨이싱 구단이 여기서 날일자를 두는데 보통은 이렇게 한 칸 두는 거거든요. 이 한 칸 두는 의도가 여기를 뛰어가지고 백이 나와야 될 때 이런 수들을 들어가 가지고 나중에는 이렇게 씌우는 거, 통째로 씌우는 걸 보는 이런 작전을 구사하는 건데, 탕웨이싱 구단이 약간 새로운 수인데 이 날일자는 약간 느슨했던 것 같아요. 이 수를 두니까 김지석 구단이 약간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백한테 직접적인 위협이 안 되니까 어깨 짚는 수보다는요, 조금 느슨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이렇게 세력을 쌓긴 했는데 돌 투자가 많이 된 거에 비해서 백이 양쪽의 실리를 다 견고하게 자리를 잡아서 이 흑의 세력보다는 백의 실리가 좀 두터운 모양이 아닌가, 그렇게 평가가 됩니다. 여기를 이제 들어와서 싸움이 시작되는데요. 이제 김지석 구단이 바로 잡으러 가는 거는 트여 있으니까 이제 기대기전법으로 둔 건데, 여기서 탕웨이싱 구단이 받아준 수가 완착이었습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단수를 쳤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따먹히면 안 되니까 백도 있는 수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 백이 찌르는 것까지는 되지만 막았을 때 바로 끊는 게 안 되거든요. 이거는 끊는 수 자체가 자충일 뿐더러 여기를 못 끊었을 때 백이 노려갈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흑이 먼저 두면 오히려 백이 위험한 모양이 나와서 백이 끊을 수가 없고 젖힌 다음에 붙이는 수, 이런 수를 두면서 싸움이 되는데, 이거는 거의 서로 둘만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될 뻔했는데요. 이거를 받아주니까 백이 쉬어가서 이 교환이 지금 백이 기민하게 들었기 때문에 이 싸움은 이제 백이 유리한 싸움이 돼서 김지석 구단이 우세한 형세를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를 흑이 받아줬기 때문에 생긴 일인데요. 이 두 번의 교환이 들어왔기 때문에 쉬었을 때 흑이 굉장히 답답했어요. 이거를 나와도 건너 붙인 수가 또 날일자상에서 항상 있는 수죠. 강력한 수였고, 흑이 그래서 당장 뭐 축이 안 되니까 건너 붙여서 끊기는 순간 굉장히 위험해졌거든요. 그래서 이 수를 이제 축머리라고 둔 겁니다. 이제는 이 수가 와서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원래는 바깥쪽에서 끊어 먹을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있게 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악수죠. 이거를 그냥 울겨 겨자먹기로 이제 축머리 써가지고 잡은 건데, 김지석 구단 입장에서는 이미 여기서 이득 받고 이 외세가 두텁게 틀어 막았기 때문에 이거를 흑한테 살려줘도 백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굉장히 두터운 아주 좋은 외세가 형성이 됐고요. 또 결정적으로 이게 흑이 크게 산 게 아니라 이렇게 백이 파고 들었을 때 이 세 점을 먹고 굉장히 옹색하게 산 꼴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김지석 구단이 정말 우세한 형세가 됐고요. 여기서 승률 체크를 해보시면 김지석 구단이 이미 98%, 거의 승부가 기울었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대우세를 잡았습니다. 이 탕웨이싱 구단이 되게 노림수가 강해가지고 인공지능 승률이 아무리 불리하더라도 한 방에 역전을 잘하는 기사거든요. 근데 그것도 바둑이 상대가 좀 엷고 허점이 있을 때 그렇게 둘 수가 있는 거지, 지금 바둑은 백이 너무 두터워가지고 또 김지석 구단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전투, 수읽기, 몸싸움 이런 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자기가 두터울 때 힘을 굉장히 잘 쓰는 기사이기 때문에 탕웨이싱 구단이 별로 뭐 노림수를, 자기 특유의 노림수를 이렇게 해볼 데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김지석 구단이 뭐 이런 것도 버려버리고 여기 관통하고 이렇게 알기 쉽게 정리를 하니까 그냥 계속 90% 이상을 유지하면서 탕웨이싱 구단이 별다른 기회를 안 주고 그냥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별 그 수순이 없었어요. 탕웨이싱 구단이 뭐 해볼 데가 없이 김지석 구단이 안전 운행을 하면서 종국까지 이끌어내니까 차이가 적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까지 가지 않고 탕웨이싱 구단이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탕웨이싱 구단 입장에서는 여기를 쳐들어왔을 때 이제 김지석 구단이 기대기 전법 했을 때 이걸 그대로 받아줘서 시움당한 거, 이 순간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쭉 밀려버렸거든요. 단수를 쳐서 이런 싸움을 했었다면 조금 더 치열하고 재밌는 바둑이 됐었을 것 같은데, 이걸 받아준 순간 여기 씌워가지고 건너붙이고 이거 바로 끊는 건 안 되니까 이런 교환해줘야 될 때 그냥 돌려쳐가지고 싸바르고 안에서 궁색한 삶을 강요해가지고 김지석 구단이 대우세를 잡았고 끝까지 그냥 이 우세를 유지하면서 가볍게 완승을 거뒀습니다. 역시 그 탕웨이싱 구단과의 천적 관계를 다시 한번 입증한 그런 한 판이 아닌가 싶네요. 김지석 구단이 아주 통쾌한 완승을 거뒀습니다. 양딩신 구단과 커제 구단의 바둑입니다. 커제 구단이 100을 잡았는데요. 여기까지 포석이 일단락된 시점에서 100이 살짝 좋긴 하지만 거의 5대5 승부입니다. 승률로는 4대6, 100이 한 집 유리한 상황인데 양딩신 구단이 여기를 밀고 커제 구단이 이쪽을 끊어가면서 이제 본격적인 승부처가 찾아왔는데요. 단수 치고 나오는 건 당연하고 여기서는 선택인데 밀지 잡을지, 근데 바로 잡는 게 조금 더 깔끔했다고 하네요. 이것도 백이 두 점머리 때리는 건 매한가지인데 이렇게 흑이 깔끔하게 뒀을 때는 백이 선수가 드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를 씌웠을 때 백이 두 점을 살리긴 힘들고 바깥쪽에서 그냥 활용하는 정도로 이렇게 일단락이 되는 건데요. 이게 흑이 조금 더 나았다고 합니다. 근데 실전처럼 양딩신 구단 여기를 뒀을 때는 이 세 점머리 맞는 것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똑같이 젖혔을 때 이거를 바로 잡는 것이 조금 뒷맛이 많이 안 좋아졌던 것 같아요. 여기가 백돌이 하나 와서 여기 단수도 선수고요. 쌍립했을 때 젖혀 나오니까 백이 일단 살리는 작전이 가능해져서 이건 흑이 조금 더 안 좋았습니다. 그냥 잡은 것보다는.
이걸 밀고 끊어갔는데, 이 끊어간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끊어갔으면 여기 두 점머리 젖히는 게 조금 더 기세의 진행이었다고 하네요. 이거를 두면은 이제 흑도 여기가 떠 있으니까 약간 불안 요소를 갖고 두는 거긴 한데, 지금 흑은 그런 걸 감수하고 둬야 되는 형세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는 것이 좀 나았다고 하는데요. 양딩신 구단 실전에서 단수 쳐서 잡은 거는 이 상변 백한테 아무 압박을 못 주기 때문에 조금 꼬리를 내린 수예요. 그냥 자기 약점을 지킨 약간 소극적인 수인데, 이래서 백이 좀 좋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뒀을 때 커제 구단은 좋은 선택이 빨리 여기 단수를 하나 치고요. 이었을 때 이거를 늘면은 그냥 양쪽을 다 둔 거거든요. 이 자리가 굉장히 기분 좋은 선수 교환이라서 이것만 돼 있어도 흑이 한 번에 끊는 게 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빨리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커제 구단이 여기서 이 단수를 계속 아끼고 못 둡니다. 이거를 안 두고 여기를 두니까, 일단 이것까지는 그냥 선수 교환했다고 쳐도요. 여기서라도 빨리 이쪽 단수 치고 여기 젖히고 늘어야 되는데, 이거 나오는 아주 기가 막힌 발상을 합니다. 커제 구단 여기를 나오면서 이것까지 두고 이제 여기 단수 치고 여기 늘고 정리를 하나 싶었는데, 이거를 살려 나오는, 지금 여기가 단수 쳤을 때 여기 흑이 연단수가 걸리니까 살릴 수 있다. 그 전에 이거 단수까지 쳐서 패로 굴복까지 시키겠다. 아주 굉장히 전투적인 발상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인공지능의 평가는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인공지능은 이거 단수 치기 전에도 빨리 여기를 쳤어야 된다. 이거 하나 쳐놓는 게 백이 이득이다. 이러고 쳤어야 된다는 건데요. 커제 구단이 그냥 치니까 양딩신 구단이 호구로 나와가지고 원래 이거 단수 치고 이어서 굴복시킬 수 있었던 게 없어져서 여기 모양이 백이 조금 더 어두워졌습니다. 흑 입장에서 좀 깔끔해졌죠. 그리고 여기서라도 빨리 패싸움을 지금 백은 따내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패싸움을 하면서 바둑이 진행이 되는 건데, 커제 구단 여기서 뜬금없이 이걸 두니까 양딩신 구단 쪽으로 승리를 확 기울었어요. 근데 양딩신 구단도 여기서 인공지능 추천수대로 둬야지 승률이 거의 80%까지 갈 수 있었는데 그거를 못 둡니다. 실전에선 이 패를 걸어서 오히려 또 백한테 넘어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인공지능 추천수는 그냥 가만히 있는 수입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백은 결국에 이 세 점이 굉장히 요석이기 때문에 이 단수 쳐서 살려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돌려치고 이렇게 끊었을 때 일단 우변을 다 잡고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이고요. 백이 여기를 제압하게 되는 바꿔치기인데 이게 흑이 좋다는 겁니다. 이게 77% 승률이었는데 양딩신 구단이 실전에서 이거 있는 거는 일단 모양이 좀 안 좋고 굴복이라고 봤나 봐요. 그래서 좀 생각하기 어려운 발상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모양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거를 패를 이겨가지고 빵빵 때리는 그림을 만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패라서 백이 다른 데서 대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안 좋았고요. 이걸 때리긴 했는데 여길 때려서 귀가 살아가면서 이쪽 흑 사활이 좀 위험해졌죠. 이것이 굉장히 큰 대가를 얻어서 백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근데 여길 따냈을 때 이제 양딩신 구단 여기 지킨 거는 당연하죠. 이거 넘어가서 다 연결되면서 사는 게 있으니까 흑을 지키면서 이 백돌을 계속 노려가는 당연한 수를 두는데 여기서 커제 구단이 이거 막은 게 실수였어요. 여기서는 이 자리를 빨리 막아야지만 되는데요. 이 자리를 막기만 하면은 흑이 당장 이 백돌을 노려가기가 좀 부담이 많이 됩니다. 끊어야 되는데 이거 단수를 일단 한 방 맞죠. 끊으면 이거를 굴복당해야 되고 이거 자체가 자충이라 뭐 백이 이런 데 들어가고 뭐 이 수상전이 될 수도 있고 놓고 따내게 할 수도 있고 일단 이거 맞는 것 자체가 아프기 때문에 이걸 잡아도 흑이 안 좋다. 그래서 잡기가 굉장히 이수를 두는 순간 흑이 여기를 끊어서 이 단수 맞으면서까지 잡기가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백이 굉장히 두고 싶은 자리였는데 이걸 안 두고 여기를 막으니까 흑이 여기 나와가지고 이제는 이 흑돌이 중앙으로 머리를 내면서 이 백을 크게 놓고 따내는 거 없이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돼서는 백도 살리지 않을 수가 없었죠. 밀어가면서 이 사이즈가 커서 이거는 백이 이제 버릴 수가 없는 돌이 되는데 여기 빵 따냄 한 두터움이 이제 빛을 발하게 됐습니다. 예, 커제 구단이 밀리는 바둑이 됐고 커제 구단이 이제 원래 여기를 막았어야 되는데 이거를 대신 둔 거거든요. 그럼 이거라도 깔끔하게 잡아 있어야 되는데 흑이 공격하면서 여기 벽이 쌓이니까 여기 끊는 게 또 부활이 됐어요. 여기 벽이 생기니까 백이 이쪽으로 단수 칠 순 없죠. 이게 갇히니까 여기로 쳐야 되는데 늘고 치받은 다음에 이렇게 꼬부리니까 이 두 점이 잡혀가지고 흑이 살아갔습니다. 백은 그냥 이 4점 정도 먹은 수준이라서 백이 좀 많이 안 좋아졌고요. 이 바둑이 이렇게 돼서 이 백대마가 계속 쫓기게 돼서는 여기도 패가 났죠. 이 패를 다 버텨가면서 둬야 되는데 커제 구단이 패를 이길 수가 없었어요. 대마가 걸려있기 때문에 뒤로 물러났고 이렇게 몰리면서 바둑이 되는데 이렇게 공격당하는 바둑이 됐을 때는 백이 두는 행만은 거의 연결만을 보는 그런 집으로는 도움이 안 되는 공배에 가까운 수들입니다. 반면에 흑은 외세를 쌓으면서 집을 짓고 있죠. 양딩신 구단이 대우세한 바둑이 됐고 약간의 승률 등락폭은 있었습니다만 양딩신 구단이 거의 덤을 두 번 주고도 우세한 바둑, 차이가 꽤 큰 바둑이 돼가지고 커제 구단이 이렇게 연결은 성공했는데요. 여기 또 모양이 커져서 이쪽을 들어오게 됐죠. 근데 양딩신 구단 이거를 사실 바둑이 불리했으면 잡으러 가도 사실 알 수 없는 거였는데 그냥 다 살려줬습니다. 다 살려주고도 흑이 꽤 유리했기 때문에 그냥 다 양보를 하고 8집 반, 7집 반 이렇게 유리하다가 뭐 조금 줄어든 적도 있었지만 결국엔 또 차이가 벌어졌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가지고 계약까지 가지 않고 양딩신 구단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여기서 커제 구단이 돌을 거두었네요. 이곳을 끊으면서 시작된 전투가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서로 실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 정도로 복잡한 전투였는데, 결정적으로 마지막 실수는 이 커제 구단이 여기 단수 치는 거 하나 놓쳤고, 일단 마지막 실수가 이거를 뒀을 때 여기를 막았으면 좋았는데 이거를 못 두고 여기를 두니까 흑이 여기 나와서 이 대마가 계속 쫓기게 돼서는 바둑이 그냥 이 대마를 살리는 데 급급해서 종반까지 이 대마를 살리면서 다 정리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커제 구단의 이 실수, 여기를 안 틀어막고 흑한테 뚫리는 이 자리가 와서는 양딩신 구단이 굉장히 유리했던 것 같고 그 바둑을 잘 지켜서 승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중국 갑조리그 박정환, 리쉬안하오, 김지석, 탕웨이싱, 양딩신, 커제 이렇게 정상급 기사들 세 판을 보여드렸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